김은 과연 무슨 색일까요? 아주 자세히, 아주 천천히 들여다보면 안녕! 즐거운 요리 실험실 즐요를 배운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즐겁게 요리하는 즐요예요. 요리를 아주 아주 잘하진 못하지만 매일매일 아주 즐겁게 요리하거든요. 자, 오늘은 즐요가 퀴즈를 한번 내볼 건데요. 자, 퀴즈 나갑니다. 김은 과연 무슨 색일까요? 1번 붉은색, 2번 초록색, 3번 보라색, 4번 검정색. 아, 이거 뭐야? 너무 쉽잖아. 정답은 바로바로 4번 검정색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1번부터 4번까지 모두 다 정답입니다. 놀랍죠? 과연 정말 그럴까요? 먼저 생김의 색을 한번 관찰해 볼게요. 즐요도 김을 자주 먹었지만 왠지 항상 김은 당연히 검정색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이 생김을 아주 자세히 살펴보면요. 하! 과학자 즐요 등장! 이 생김의 색깔은 굉장히 어두운 붉은색이에요. 아주 자세히, 아주 천천히 들여다보면 초록색과 파란색, 붉은색을 모두 다 관찰할 수 있답니다. 지금 즐요는 왕눈이겠군요. 김 안에 각각의 색을 내는 색소들이 모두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이해하기 쉽게 이런 셀로판지를 준비했는데요. 초록색과 파란색 그리고 붉은색의 셀로판지를 이렇게 겹치게 두면 세 가지 색이 겹치는 이곳이 어두운 색을 띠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김은 이 셀로판지처럼 초록색, 파란색, 붉은색 이 세 가지의 색소를 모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의 색이 모두 합쳐진 바로 어두운 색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김은 검정색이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는 김을 한번 구워볼까요? 이 프라이팬을 약불로 한 후에 김을 한번 구워볼게요. 오, 이렇게 김을 구우면요, 타라! 아니, 김이 초록색이 됐어요. 너무너무 신기하다. 김을 가열하면 열에 약한 붉은색 색소와 파란색 색소는 분해되어 사라지고 초록색 색소만 남기 때문이에요. 이전의 김과 비교해보면 완전 둘이 다른 색이죠? 아, 진짜 신기해. 같은 김이라도 여러 가지 색깔을 가지고 있다는 게 너무너무 놀라운데요? 그럼 오늘은 이 다양한 색깔을 지닌 김으로 김냉국을 만들어 볼 거예요. 여러분은 김냉국을 먹어본 적 있어요? 냉국은 시원하게 먹는 국 요리를 말해요. 국은 보통 뜨겁고 따뜻한 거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요즘같이 더운 여름에는 시원한 냉국이 별미랍니다. 먼저 물 2.5컵에 돌김 20g을 작게 찢어서 넣어주세요. 찢는 재미도 있는데요. 하, 자, 자. 자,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요. 저 김가루를 넣어주고 12시간 정도 우려내면 되는데요. 즐요는 미리 우려낸 걸 사용할게요. 우와, 김을 오랫동안 물에 우리면 김 특유의 자주빛과 고소한 향과 바다 향이 우러나와요. 진짜 김은 다양한 색깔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색깔을 더 잘 관찰하기 위해서 김을 잠깐 건져내 볼게요. 여기다가 부어주면 김은 이렇게 잘 걸러지고 김이 우려난 물만 남아있는데요. 짜잔! 주홍색으로 우러나온 게 더 잘 보이죠? 오, 너무 예뻐! 여기서 잠깐! 여기에 식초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넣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와! 순식간에 더 진한 자주색이 됐네요? 우와, 신기해! 아까는 주홍빛이었다면 지금은 훨씬 더 예쁘고 진한 자주색, 보라색이 된 것 같아요. 일종의 지시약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김 우린물에 식초를 넣으니까 더 붉은색이 되었다면 식초는 바로바로 산성! 산성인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요리에는 재미있는 과학들이 숨어있다니까. 그럼 색깔을 살펴보려고 잠깐 건져내었던 김을 다시 넣고 연두순 한 스푼, 설탕 한 스푼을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냉장고에 넣어서 차갑게 식혀줄게요. 우리는 완전 시원한 냉국을 만들 거니까. 그렇다면 즐요는 이제 김 우린물이 차가워지는 동안 양파와 오이를 채 썰어줄게요. 칼을 쓸 때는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 잊지 않고 있죠? 혹시 어렵다면 주변의 어른들께 꼭 부탁하세요. 양파를 별로 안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양파를 조금 넣어야 비린맛을 확 잡아준다고요. 그리고 양파를 썰 때에는 눈이 매울 수 있으니까 조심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양파를 만진 손으로 혹시라도 눈을 만진다면 으악! 너무 아프고 아릴 수 있으니까 절대 절대 만지면 안 돼요. 그리고 오이도 채 썰어줄게요. 바로 냉장고에서 차가운 김 우린물을 갖고 올게요. 우와, 완전 시원해졌는데요? 자, 여기 우리가 채 썰어준 양파와 오이를 넣어주고요. 그리고 깨를 약간 넣어서 완성해주세요. 오, 완전 맛있게 보이는데요? 즐요는 사실 냉국을 처음 먹어보는데 너무너무 시원하고 새콤한 맛이 이 여름에 완전 딱이에요. 오, 시원한데. 그리고 같이 채 썰어준 오이의 식감도 너무 아삭아삭하게 맛있고 양파 때문에 비린맛도 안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들기 쉬운 김냉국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보세요.
자, 이번엔 즐요가 좋아하는 김밥을 만들어 볼 건데요. 미리 채 썰어둔 양파와 어묵을 준비해줘요. 그리고 예열된 프라이팬에 또 씨유를 두르고 볶아줄게요. 먼저 양파를 한 1분 정도 볶아줄게요. 그 다음엔 어묵을 넣고 1분간 더 볶아줄게요. 볶아주다가 어묵이 노릇하게 익으면 연두순 2스푼, 물 4스푼을 넣고 1분간 더 볶아줄 거예요. 물을 넣으면 어묵이 타는 걸 막아주고 식감이 더 부드러워진답니다. 오, 어묵이 조금 노릇해지는 것 같은데요. 연두순 2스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물 4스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좋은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요? 짠! 이렇게 어묵볶음이 완성됐죠? 어묵만 하나 먹어봐야지. 이렇게 어묵만 먹어도 맛있지만 즐요는 꼬마김밥 속에 넣어서 먹을 거예요. 이 준비된 꼬마 김을 깔아주고요. 그 위에 맛있게 양념된 밥을 적당히 올려 퍼주세요. 오, 맛있겠는데. 어묵볶음을 가지런히 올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돌돌돌돌 말아주면 귀여운 꼬마김밥 완성! 즐요는 어묵볶음을 직접 만들어서 김밥을 쌌지만 집 냉장고에 어묵볶음 반찬이 있는 친구들은 남은 반찬을 이용해도 좋고요. 꼭 어묵볶음이 아니라 멸치볶음이나 진미채볶음, 나물반찬 등 여러분이 원하는 반찬을 넣어서 맛있게 만들어도 너무너무 좋아요. 물론 이렇게만 먹어도 너무 맛있겠지만 맛잘알인 즐요는 꼬마김밥을 찍어 먹을 찍먹소스도 만들 거예요. 바로 만들어보죠. 새미네 부엌 진간장 3스푼을 먼저 준비해줄게요. 그리고 설탕 1스푼, 물 3스푼만 넣어주면 됩니다. 그렇다면 바로 찍어 먹어봐야지.
완전 고소하고 짭짤하고 중독되는 맛이에요.
아까 우리가 만든 김냉국이랑 먹어도 정말 너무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고소하고 짭짤한데 시원하고 시원한 김냉국 말이에요. 너무너무 맛있겠다. 오늘도 즐요는 즐겁게 요리하기 대성공! 아, 오늘 요리도 너무 성공적이었어. 정리도 다 끝났다. 오, 세미야, 오, 이게 뭐야? 뭐? 세미가 날 위해서 준비했다고? 세미가 정성스럽게 싼 꼬마김밥이잖아. 진짜 고마워. 한번 먹어봐야지. 어? 아니 세미야, 근데 이 김밥 색이 왜 이래? 이건 그 말로만 듣던 보라색 김? 아니, 김은 아주 아주 오래되면 변질되면서 보라색으로 변한다던데 고소한 김의 향이 아니라 시큼하고 이상한 냄새까지 나. 검붉은 색이 아니라 선명한 보라색으로 변한 김은 되도록이면 먹지 않는 게 좋다고. 우리 꼭 기억해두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